오늘은 손녀를 위한 풀장을 사위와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. 손녀 생각하며 사놓은 풀장을 혼자 만들려니 엄두가 나지 않아서 딸하고 사위로 오라 했지요.
다 될 수, 높이를 해서 다 될 수도 있고 열어놓을 수도 있고.
생각보다 힘들지 않더라고요.
생각보다 크지? 야, 엄마 아빠 둘 다 들어도 돼?
그림에 보이는 대로 그래도 사위가 역시 남자라 잘 하더라고요.
수돗물 아니고 바닷물이야. 헬스탕이야.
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모처럼
딱 좋아, 딱 좋아.
대화하는 시간도 갖고
여기 와서 여기 이거 와서 여기서 자고 봐. 여기 여기.
재밌었습니다. 한 가지 걱정이라면 지하수를 받아야 돼서 차가울까봐 걱정이 되었어요.
있잖아. 거기 찍어봐. 여기
미리 받아놔야 되는데 오늘은 일단 설치하는 날이니까 발만 담그는 것을
몰라. 여기 어디 안 죽어있나? 여기 안 죽어있나 봐. 저 이쪽도 다 깼지? 여유를 줬나 보지 뭐.
만족해야 되겠죠? 자, 설치를 이제 다 했으면 좀 이따 옮겨놓고, 아, 우리 아이 예쁘죠? 물 보니 더 좋아하네요. 자, 놀아볼까? 생각대로 물이 너무 차가웠습니다.
근데 이것도 아빠는 던져.
지하수라.
이렇게 아빠는 던져.
여기는 또 바닷가 근처라 옛날에 물이 들어왔던 곳이라 지하수가 좀 약간 짠물이 나와요.
엄마 다 젖었다, 지야.
그냥 해수탕이라고나 할까? 손녀딸이 재밌게 노는 거 보니 오늘은 대만족입니다.
유저 간다.
10만원의 행복? 작은 돈 쓰고 큰 기쁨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는 것도 힘드는데 좁은 공간에 한번 만들어서 아이들이 뛰놀게 해보세요. 힘드는데 좁은 공간에.